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유일 로보틱스를 가져왔는데요. 현재 로봇 대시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오늘자만 잠깐 보면요. 요렇게 로봇주들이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현대 무벡스 투자 경고가 걸렸고요. 로보티즈 투자 주의. 자, 한국 PIM도 투자 경고, 하이젠 R&M 투자 주의, 요런 원익홀딩스도 투자 경고에 걸렸죠. 자, 요런 종목들이 요렇게 대장으로 선발대로 움직였던 종목들은 잠깐 쉬어가는 구간. 그렇다고 로봇 대시세가 끝났냐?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 유일로보틱스 주주분들은 요 구간에서 큰 폭의 시세가 안 났었죠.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면서 유일로보틱스는 후발주 대장주로서 반드시 움직일 것이고 무조건 10만원을 돌파해서 역사적 신고가로 달성을 할 기업이다. 그리고 SK가 반드시 인수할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유일로보틱스의 오늘도 매매 전략 살펴볼 거고요. 핵심 재료를 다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저 광수와 함께 하신다면요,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가 됩니다. 아셨죠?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주말에도 나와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위해서 계속적으로 촬영해드릴 생각입니다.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유일로보틱스 차트 어떻게 보시나요? 자, 제가 기술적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요렇게 저항 추세선이 만들어지고요. 요렇게 박스 구간이 만들어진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요 라인대는요, <clears throat> 역사적 신고가 라인인데 여기는 overshooting 구간이다. 요렇게 상한가, 그 다음날 윗꼬리 달린 장대 음봉으로서 추세가 단기적으로 꺾인 다음에 요렇게 박스 추세를 그리다가, 자, 오늘자죠. 요렇게 윗꼬리로서 요 앞전에 요 라인대 겹치는 거 보이시죠? 여기 구간의 매물을 오늘자로 소화를 해줬다. 요런 핵심적인 신호가 나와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매매 수급을 보면요, 외국인이 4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하다가 오늘자 살짝 눌러주는 흐름, 기관도 계속해서 최근에 순매수세 보이고 개인들은 4거래일 연속, 5거래일 연속 매도를 했죠. 자, 이 말은 뭐다? 자, 매수의 신호가 나왔고요. 세력들이 자금을 조금씩 투입을 하면서 요 구간을 돌파를 하고 요 구간까지 테스트를 했다는 건요, 개미들이 요 구간에서 많이 물려있던 거를 요 구간에서 오늘 탈출 기회를 한번 줬고요. 근데 윗꼬리가 달리면서 탈출을 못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한번 여기가 와서 요 앞전에서 걸리는 듯한 모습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탈출 못하고 여기서 탈출 못하고 요 구간에 샀던 모든 개인들의 물량은 여기서 다 나오게 되고요. 세력들은 그 물량이 나오는 걸 받아 먹으면서 이제 요 앞전 라인대에 돌파를 하는 요런 신고가 차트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제가 요렇게 기술적 분석 잠깐 도와드렸고요. 자, 제가 공부방에 유일로보틱스 기사를 올려드렸는데요. 유일로보틱스가요, 4관절, 다관절 로봇 4종을 미국의 UL 인증을 통과를 했다. 북미 제조업 로봇 진출 준비를 완료를 했다는 건데요. 자, 이 미국의 UL 인증은 통과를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건데 이거를 유일로보틱스가 해냈다. 그리고 글로벌로 진출을 하겠다는 거죠. 요게 굉장한 뉴스인데 저게 왜 중요한 뉴스일까요? 제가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그룹의 지배 구조인데요. 여기가 중요한데요. SK이노베이션이 SK온을 87% 보유하면서 최대 주주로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고, 자, SK온이 100%로 미국에 있는 SK 배터리 아메리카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이 배터리 아메리카는요, 유일 로보틱스의 현재 2대 주주로서 13% 보유 중이고, 추후에 30년 4월 1일자까지 권리가 발생되는 콜옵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콜옵션을 SK 배터리 아메리카가 빨리 유일 로보틱스가 미국의 자동화 공정에 투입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30년까지 기다릴 것 없이 콜옵션을 행사를 한다면 36% 이상으로 최대 주주가 1대 주주죠. 최대 주주가 된다는 건데, 그러면 유일로보틱스는 엄청난 실적 성장, 기대감, 현재 휴머노이드도 진출을 얘기를 한 상태에서 엄청난 호재, 앞으로 차트도 만들어졌고 재료만 더해지면 뭐다? 요리가 완성되면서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간략하게 핵심적인 포인트 우리는 반드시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요, 요렇게 10월 15일자로 유일로보틱스를 81,400원에 로봇 후발주 변곡 맥점이 나왔다 하면서 어제자죠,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해당 구간 요정도 라인대인데요. 요정도 라인대에 어제자로 추천을 요렇게 드려서 오늘 슈팅이 나왔지만 매도했나요? 매도 안 했죠. 왜 안 했을까요? 세력이 이제 막 작업을 여기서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수급도 그렇고요. 현재 뉴스도 그렇고요. 요 차트 모양새도 그렇죠. 자, 잠깐 주봉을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요렇게 긴 박스권 요렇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걸 언제죠? 올해 초에 요렇게 갭상승을 시작을 하면서 엄청난 두 배가 넘는 시세를 나왔다가 요 위에 구간에서 현재 놀고 있다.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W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요 구간을 돌파를 한다면 요 앞전에 라인대인 역사적 고점 라인대 10만 1,900원인데 10만원 round figure도 있고요. 요렇게 한 번 더 테스트를 하고 바로 돌파하는 요런 흐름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켜줄 때를 계속해서 지켜줬다. 자, 요렇게 그어 보면요. 지켜줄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방향을 어떻게 했다? 돌려버렸다. 요거는 현재 고점이라고 판단되시나요? 요거는 매수의 구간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9월 2일자로요. 공부방에 요렇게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하이젠, 클로봇 다 로봇주들을 싹쓸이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잠깐 살펴보면요. 자, 로보티즈 일봉 보시면요. 자, 여기 9월 2일자 로보티즈 요 구간에서 2배, 현재 추세 좋죠. 세력 탈출 없습니다. 아직도 끌고 가고 있고요. 자, 하이젠 R&M 요 구간이죠. 9월 2일자 추천드려서 80%의 수익률, 현재 세력이 탈출했나요? 탈출 안 했습니다. 자, 클로봇도 한번 볼까요? 자, 요 구간 9월 2일자 추천해서 130% 2배가 넘는 수익, 그리고 현재도 추세를 유지 중이죠. 5일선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추가적인 슈팅이 기대되는 구간이고요. 자, 원익홀딩스도 한번 볼까요? 8월 25일에 1차 추천 드렸고요. 자, 여기 9월 2일자 만원이 안 되죠. 고가 기준 해도 9,300원. 요 구간에서 2배, 첫 번째 추천에서 3배의 수익이 나왔고요. 근데 요런 맥점 자리가 어디다? 유일로보틱스 요 자리다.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는요, 요런 종목들을 항상 쉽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도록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 요런 로봇 주도주들을 요렇게 가져갈 수 있었다. 원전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도 말씀을 드렸고요. 뭐 클로봇, 일진전기, 휴림, 대한전선 요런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종목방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직도 입장 안하고 계셨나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부방. 자, 입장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요. 자, 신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어디 사세요? 투자금 얼마로 하세요? 하면서 전화번호를 묻지도 않고요. 먼저 연락드리지도 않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자, 구독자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입장이 가능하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자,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요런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제가 바라는 건 항상 구독과 좋아요, 영상 보시면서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좋은 종목들을 요렇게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서 요렇게 수익 인증을 남겨주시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9월에 씨앗을 뿌렸던 반도체 종목들 하나둘 수익이 나고 있다. 투자라는 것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단순한 게임이다. 근데 핵심은 뭐다? 주도주만 매수를 해서 요렇게 투자해놓고 기다리면 됩니다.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으면요, 우리는 쉽게 수확만 하면 되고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죠. 상승이 나오면요, 조금씩 우리가 분할 매도로 챙겨가면서 내 계좌는 어떻습니까? 요렇게 계속 반복한다면 결국에 복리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자, 모든 주식 투자의 대가들이 말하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 복리 수익을 얻어라. 자, 저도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 우리는 시세 초입에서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요런 자리가 왔을 때 반드시 매수를 하고 놀러 갔다 와도 됩니다. 반드시 오를 기업에만 투자를 하는 것이죠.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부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묻거나 따지지 않고 공부방에서 요런 주식에 반드시 필요한 말들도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함께 하려면요, 좋은 종목을 계속 드려야 요 많은 구독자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나가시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4년 넘는 기간 동안 22,300여 분이 요렇게 참여를 중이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유일로보틱스 좋은 자리니까 무서워하지 마시고 매수해서 우리는 큰 폭의 수익을 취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서 저 광수가 선물 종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정말 특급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이 종목은 테크윙이고요. 자, 모두 아시겠지만 HBM, 현재 AI 반도체 D램 사이클에서 핵심적인 반도체 슈퍼 사이클에서 핵심적인 HBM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고요. 요 HBM의 테스트 장비는 굉장히 중요한 공정이기 때문에 테크윙이 제가 여기서 추천드려서 현재 50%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지만 요 구간, 현재 62,000원 구간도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여기서 제가 강력하게 엉덩이 길게 투자하실 분들은요, 요 구간대에서는 물량을 분할 매수를 하셔라. 반드시 가져가야 될 기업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꼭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밀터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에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